자, 자, 가자, 시작. 자, 우와, 우와, 어떻게 내려갈 거예요? 어, 잘했어. 자, 다음에 징검다리 잘 밟아야 돼. 오, 잘하네. 자, 오, 잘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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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잘하네. 자, 오, 좀 좋아. 자, 조심해야 돼. 우와! <laughs> 놀랬어. 자, 올라가세요. 자, 오, 잘 올라가네. 올라가자. 올라가, 쭉쭉 올라가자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내려갈래요? 도와주세요? 도와주세야지. 아, 알았어, 도와줄게. 아빠 손 잡고, 요거 잡고. 짜잔 해야지. 짜잔!